영화 이스케이프는 2015년 미국에서 공개된 존 에릭 도들 감독의 액션 스릴러 영화이다. 원제는 노 이스케이프이다. 오웬 윌슨, 피어스 브로스넌, 레이크 벨이 주연으로 출연했다. 15세 관람이 가능하고 영화의 상영시간은 103분이다. 영화 간략 줄거리. 동남아시아의 한 국가에서 미국 카디프 회사의 고위 간부와 접견을 마친 그 국가의 총리가 암살당하는 사건으로 영화가 시작된다. 그 시기 카디프 회사의 급수시설 관련 기술자인 텍사스주에 거주하는 잭은 그 나라에 있는 카디프 회사로 발령을 받아 온 가족이 함께 가게 된다. 잭의 가족은 비행기를 타고 가면서 같은 호텔에 투숙한다는 해먼드라는 관광객과 만나서 서로를 소개하면서 알게 된다. 공항에 도착하면 호텔까지 태워줄 차가 대기 중일 거라는 회사 측 이야기와 달리 공항에는 아무도 나오지 않았고 잭은 해먼드의 도움으로 무사히 호텔로 가게 된다. 호텔은 문제라도 있는지 전화도 불통이고 TV도 나오지 않았다. 다음 날 아침에도 회사에선 아무런 연락이 없었고 잭은 호텔 프론트로 가서 신문을 요청하지만 데스크 직원은 신문 배달도 안 왔다고 한다. 이상하게 생각하며 잭은 답답한 마음에 직접 신문을 구하기 위해 호텔을 나와서 근처의 가게로 간다. 그러나 구한 건 며칠 전 신문뿐이었고 포기한 잭은 다시 호텔로 발걸음을 돌리는데 하필이면 어떤 시위대와 진압 경찰들이 부딪히는 가운데 휩쓸리고 만다. 잭은 혼란을 피해 호텔로 달리기 시작한다. 그런데 호텔 근처에 도착해서 보니 시위대는 폭도로 변하여 외국인들을 무차별 죽이고 있었다. 잭은 가족을 대피시키기 위해 호텔방으로 가지만 큰딸 루시가 엄마한테 말도 안 하고 수영장에 가는 바람에 딸을 찾다가 죽을 고비도 넘긴다. 어렵게 딸을 찾아서 다시 가족과 합류한 후 폭도들을 피해 안전한 곳으로 숨고 또 도망을 다닌다. 그러다가 우연히 비행기에서 알게 된 해먼드와 마주치는데 해먼드의 조언에 따라 급하게 호텔 옥상으로 피하게 된다. 호텔 건물을 폭도들이 둘러싼 가운데 옥상으로 대피한 외국인 및 호텔 직원들은 옥상 문을 걸어 잠그고 구조의 손길만을 기다린다. 알고 보니 폭도들은 외국 회사인 카디프사에서 식수를 가지고 자신들을 노예화한다면서 들고 일어난 것이었다. 멀리서 헬기가 다가오자 사람들은 구조대가 왔다고 생각했는데 헬기에는 무장한 반군 조직 폭도들이 타고 있었다.
그 무장한 반군 폭도들은 헬기에서 관광객과 호텔 직원들에게 무차별 난사를 하여 학살을 시작한다. 잭은 가족들과 함께 옆 건물로 뛰어내려 탈출한다. 잭은 회사에서 내걸어놓은 플랜카드에 자신의 얼굴이 들어갔다는 이유로 주요 타겟이 되어 폭도들에게 쫓기기 시작한다. 무장 폭도들에게 발각이 되어 궁지에 몰린 잭은 가족을 지키기 위해 폭도 중 한 명을 죽이고 도망친다. 잭과 가족은 폭도들을 따돌린 듯하자 그 나라 사람들의 복장을 찾아서 그 옷으로 갈아입고 위장을 한다. 그런 후 잭은 오토바이를 훔쳐서 가족과 함께 타고 얼굴을 가려 위장한 후에 미국 대사관으로 향하기 시작한다. 잭의 가족은 우여곡절 끝에 다행히 대사관에 도착하지만 대사관 또한 폭도들에게 점거당한 상태였다. 잭은 또다시 폭도들에게 쫓기게 되고 우연히 구멍가게 노인의 집으로 피하게 된다. 노인은 잭을 알아본 건지 어린 자식들을 구하려고 애를 쓰는 잭이 안쓰러웠는지 숨겨주려고 노력한다. 하지만 폭도들이 집안까지 들어와 수색하기 시작한다. 붙들리는 것은 시간 문제였다. 잭은 폭도 중 한 명이 내려놓은 총을 확보함으로써 전세를 역전시켜보려 하지만 하필이면 고장난 총이었고 부인과 같이 붙잡혀서 죽을 위기에 처한다. 그때 해먼드가 나타나 잭과 가족들을 구해준다. 알고 보니 해먼드는 공작원이었고 잭이 가족을 구해준 것에 대해 고마워하자 애초에 자신 같은 사람들이 이번 사태를 유발한 것이라고 한다. 내용은 못 갚을 줄 알면서도 가난한 국가에 차관을 빌려줘서 인프라를 구축하게 하고 못 갚으면 그 기반 시설을 확보하는 것이다. 해먼드는 최소한의 도의로서 자신은 잭의 가족이 무사히 탈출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다고 한다. 해먼드는 저 멀리 보이는 강을 건너면 베트남 땅이라면서 날이 밝으면 상황을 봐서 강을 건너겠다고 한다. 그리고 해먼드는 그가 알고 있는 집으로 잭의 가족을 데리고 가서 숨겨준다. 하지만 날이 밝기도 전에 다시 폭도들의 총격을 받게 된다. 도망치던 과정에서 해먼드의 현지인 동료가 즉사한다. 그리고 해먼드 또한 복부에 총상을 입고 피를 흘리면서 움직일 수 없는 상태가 된다.
해먼드는 자신은 가망이 없다고 판단하고 뒤에 남아 끝까지 적들을 저지하다가 최후를 맞이한다. 잭의 가족은 우여곡절 끝에 강변에 도착하였고 잭은 가족을 숨어있게 한 후 배를 확보하려 하는데 그러다 결국 폭도들에게 잡히고 만다. 다행히 그 모습을 본 딸 루시가 뛰쳐나가 잭에게 향하다가 폭도들에게 잡힌다. 폭도는 루시의 손에 총을 쥐어주고 잭에게 총을 쏘라고 강요한다. 그때 아내가 폭도들을 뒤에서 기습하여 잭과 루시를 구한다. 잭과 가족들은 배를 타고 강을 건너 탈출을 시도하는데 폭도들은 포기하지 않고 다시 쫓아오기 시작한다. 국경 근처에 도착하자 베트남 군인들은 노를 젓지 말라고 경고하는데 정작 배가 국경선을 넘자 총구를 폭도들에게 겨누며 잭의 가족을 보호한다. 이로써 잭의 가족은 끔찍한 모든 위기 상황에서 벗어나 모두 살아남아 서로 부둥켜 안으면서 영화는 끝난다. 지금까지 2015년도에 개봉된 액션 스릴러 영화 이스케이프의 줄거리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